안녕하세요. 신앙의 고민을 나누고 신앙의 고백을 나누는 신고톡의 양자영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신원마을교회 최영규 목사님께서 게스트로 다시 출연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난주에 첫 출연하시고 얘기를 너무 시간이 짧아서 많이 못하셨다고 또 하셔서 이번 주에 다시 출연해 주셨는데 한 주간 어떠셨어요, 목사님?
예, 한 주간 또 늘 평안하고 감사했습니다.
네. 네, 오늘 신원마을 최영규 목사님과 신앙의 고민 또 신앙의 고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격적인 이야기 나누기에 앞서서 찬양 하나 들으실 텐데요. 전시온이 부릅니다. 내 안에 사느니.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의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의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공, 내 평안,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네, 찬양 하나 듣고 왔습니다. 정말 우리 안에 사는 것이 나인지 또 예수 그리스도인지 오늘 하루 점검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지난주에 목회자가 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그 여정에 대해서 또 수많은 직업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마음을 갖게 하셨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나눠주셨잖아요. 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방송하기 전에 원래는 담임 목사가 아니라 우리는 훌륭한 부목사가 되자 이런 얘기를 하셨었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어, 그런 소신을 갖고 계시다가 개척하시게 됐던 이야기, 또 그 중에 하나님께서 만나셨던 이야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훌륭한 부목사가 되기로 결심하셨었는데 어떤 계기로 또 그런 생각을 하셨었는지.
예, 원래 제가 그 선교하고 그다음에 교회 개척하고 이 두 군데를 놓고 오랫동안 기도를 했었습니다.
네. 예.
어, 그런데 선교 쪽으로는 길을 안 열어주시더라고요.
예.
제가 선교 쪽을 알아보려고 아내랑 같이 부교역자로 있으면서 일본까지 갔다 왔었거든요.
예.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도 만나 뵙고, 그때 일본에 계신 선교사님을 뵙고, 그렇게 이제 선교에 대한 기회를 좀 알아보려고, 길을 알아보려고 했었고, 또 하나는 처음에 아내를 만났을 때 북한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예. 예.
한참 열변을 토하고 이야기를 하고 헤어졌죠.
네.
그리고 아내한테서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네.
자기 스타일이 아닌 것 같다고.
<laughs> 네.
예, 그래서 차였죠.
네.
그러나 신앙인은 굴복하지 않는다.
네.
두 번, 세 번 또 만나고 이야기하고 설득하고 지금 예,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특히 부, 훌륭한 부목사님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사모님을 만나신 이야기를 지금 해주셨는데, 네.
아, 예. 예, 저도 모르게 <laughs> 늘 아내에 대한 <laughs> 예, 어, 제가 이제 결혼하고 난 다음에 제 친구가 그 엘지에 있는데요.
네. 지금, 네. 예.
그 친구가 한 번은 여의도에서 자기 좀 만나재요.
예.
그래서 만나러 갔죠.
예.
만나러 가니까 헌금을 하면서 좋은 목사가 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좋은 교회를 세우라고 그렇게 격려해 줬어요.
네.
이제 그것 말고는 저한테 선교에 대해서나 아니면 다른 무슨 어떤 개척이나 이런 것들이 보여준 게 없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부교역자로 칠 년 있다가 보여준 길로 가야죠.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을 따라가는 게 필요한데 제가 부교역자 때는 솔직히 잘 못했어요.
네.
왜냐하면 제 주관도 강했고 또 하나는 제자훈련에 대한 이런 열성이 너무 좀 커가지고 그 열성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앞선 거예요.
예. 예. 네.
사람을 놓친 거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반성하면서 어, 지금의 교회를 이렇게 세우게 됐습니다.
예. 그러셨군요.
예.
신원마을교회 제가 방송 전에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 지난주에 이제 희년에 대한 어떤 그 사명을 받으시고 그렇게 주제로 이제 사역을 하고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성도분들에게 등록한 순서대로 희년회 때 <laughs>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여행을 보내주신다고 하는 얘기를 제가 아까 잠깐 들었는데 어떤 생각에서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
예. 예. 일단은 이제 교회 재정이 누구의 것인가에 대해서 좀 하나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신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게 네 거냐?
예.
이런 거를 물어보셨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게 아닌 거예요.
예.
하나님 거더라고요. 그리고 성도들의 것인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의 것인 거죠. 그래서 이 교회 재정은 목회자를 위해서도 아니고 또 하나는 교회라는 이름을 빌어가지고 본인들이 마음대로 쓰거나 아니면 장로들이 재정부에서 뭐 돈을 좌지우지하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칼뱅 같은 경우도 교회 재정의 절반 이상 가난한 자를 위해 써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교회의 돈은 하나님의 것이면서 또한 가난한 자의 것이다. 성도들의 것이다. 어, 그거를 이제 심어주셨죠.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좀 특이한데요. 인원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
수평이동이 이십오 명, 그 다음에 수직이동이 안 믿는 분들이 교회로 오는 것은 백 명까지만 제가 제한을 해놨어요.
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제 사례비를 제한해놨습니다.
예. 네.
그 도시근로자 연평균 소득 이상을 못 받도록 그렇게 사례비를 제한해놓고, 왜냐하면 말로 아 제가 순수하게 목회해야지 말로 또 하나님 제가 이렇게만 목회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실족하게 되고 또 마음이 바뀌고 그게 우리 인간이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정관에다가 못을 박아놨죠.
예.
우리는 이런 교회를 세울 것이고 저는 또 이 정도까지만 목회를 할 것이고 사례도 이 정도까지만 받으면 충분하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성도들의 그 안식년에 제가 희년 이야기를 드렸는데, 희년은, 안식년은 특정한 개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
모든 사람들이 이 희년과 안식년을 누리도록 한 것이 그 구약의 정신이었습니다.
네.
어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희년, 그 지나간 지가 언젠데 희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예.
그런데 제가 오히려 반문하고 싶어요.
네.
레위기 설교하시냐고, 제사법 설교하시냐고, 십자가 설교하면서 왜 구약의 제사를 설교하는지 그거는 잘 아실 겁니다.
예. 예.
그 제사에 나타난 정신을 우리 신약 시대에도 가르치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레위기도 소중한 법이고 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고요. 그런데 희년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구약의 희년을 주신 것은 신약에 이 희년 정신을 가지고 살으라고 우리에게 이 희년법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것을 실행에 옮깁니다.
네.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빌레몬서로 보면 그 노예로 되어 있는 오네시모를 이렇게 자신의 아들로 동역자로 삼아버리지 않습니까?
예.
이것이 기독교의 힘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는 이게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겁니다. 그 희년의 정신을 우리 시대에 살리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나와 동등하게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여행에 대한 프로그램 뭐 얼마 안 되지만 여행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고요.
네. 네. 예.
처음 개척하면서부터 저희가 교회 앞에 쌀독을 놨어요.
예.
쌀독을 놓고 이제 동네 아파트 주민들이나 아니면 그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도록 음, 그렇게 쌀독을 해놨거든요.
예. 네.
처음에 이것도 말이 많았어요.
네. <laughs>
뭐 개척하는 힘든데 어, 뭐 어떻게 너희들도 힘든데 이런 걸 하냐 뭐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 또 제가 개척을 하면서 저희 가정에서 개인적으로 어, 돕던 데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네. 음. 예.
이제 고민을 했죠.
음.
개척하면 이것들을 정리를 해야 되나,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이제 저한테 마음이 걸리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예.
거기 월드비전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삼만 원 밖에 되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삼만 원 받기지만 그 아이에게는 한 달 생활비인 거예요.
네.
그래서 아내랑 성도들하고 이렇게 개척 한 가정이었지만 이야기를 하면서, 그전에는 우리 개인이 이렇게 도왔다면 이제는 교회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사역을 계속 이어서 하면 좋겠다.
네. 네.
그렇게 설득을 하고 개척할 때부터 후원하는 곳들을 저희가 개인적으로 하던 것을 끊지 않고 계속해서 후원을 이어나가게 됐죠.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북한 선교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북한 선교에 대해서도 저희가 후원지를 정해서 후원을 하게 되고, 하여튼 처음부터 그렇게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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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쌀독에 대해서는 그래서 동네 분들이 활용을 하고 계시나요?
네. 처음에는 잘 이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집사님 한 분이 멋있는 아이디어를 내어주셔가지고 그 뒤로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어떤 아이디어를 주셨나요?
예, 쌀독에 쌀을 퍼가도록 하는 방식이 아니라 피티병에다가 쌀을 담아놔요.
예. 어,
그러면 그 피티병만 들고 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눈치 안 보고 그냥 그거를 가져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바꾸고 난 뒤로는 아주 이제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최근에 사 년 만에 처음으로 쌀독을 도난을 당했어요. 누가 훔쳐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예. 누가 훔쳐가셨는데 저는 그 장발장에 나오는 신부가 아니기 때문에 용서라는 <laughs> 표현을 하기보다는 회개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네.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이야기를 저희 성도들한테도 이야기를 하고 저희 평일에 교회 나오는 다른 교회 집사님에게 말씀을 드렸더만 이분 남편이 좀 몸이 안 좋으신데 그 간병하시는 안 믿는 분이더라고요.
음. 네.
저도 처음에 믿는 분인 줄 알았는데 간병하시는 분이 그분이 그 이야기를 듣고 직접 쌀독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우리 교회에서 쓰던 그 쌀독과 똑같은 크기의 쌀독을.
네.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하나님께서는 <laughs> 누군가에게는 또 테스트 하셨겠지만 또 하는 그 사역은 계속 이어가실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안 믿는 분을 사용하셔서라도 그 사역들을 이어가게 하시는 것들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사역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그런 작은 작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어, 개척교회들에게는 또 증거가 되고 어, 어떤 성도들 간의 그런 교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야기거리가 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작은 그런 이야기거리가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증거가 됨으로 인해서 그 사건이 없으면은 그냥 늘 하던 <laughs> 쌀독 나눔이겠지만 그 사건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또 이 사역과 함께 하시는 거를 성도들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어, 그 뒤에 뭐 성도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나 이런 것들이 들려오거나 그러시진 않으셨나요?
예. 그게 이번 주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지난, 이번 주에 일어난 일이라서, 예.
음, 아주, 아주 최근의 일이셨군요. 네. 하나님.
지난주에 도난 당하고요.
네.
이번 주에 쌀독이 채워졌어요.
새로, 새로운 쌀독이요. 정말.
아주 따뜻, 따끈한 간증이죠. 예.
그렇죠.
예.
최근에 <laughs> 간증을 하나님께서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셨는데, 정말 우리에게 무엇인가 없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우리의 마음을 물어보시고, 어떤 경우에는 아, 이번에 없어졌으니까 그냥 이 사역 그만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중심을 또 다 다뤄보시는 그 과정 중에서 신원마을교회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새롭게 <laughs> 그 쌀독이 태어나는 <laughs> 그 과정 중에 있으셨던 것 같은데, 정말 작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 또 그 교회의 형편만 바라보지 아니하시고 또 섬기고 계시는 모습들이 아름답습니다.
예. 예.
네. 어, 또 교회의 어떤 목회 철학이나 또 목사님께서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생각들이 있으신가요?
예, 저희 교회는 기본적으로 제자훈련 목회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세워져 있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웃과 함께하는 사역이라고 해서 우리 주변에 그 쌀독 사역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겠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교회 보면 그 외에도 같이 협력하고 이렇게 섬기는 곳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네.
물론 저희가 섬김을 받는 곳도 있고요.
예.
그런 사역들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좀 일반 교회들하고 좀 특이한 부분인데, 그 희년 인권과 통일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교회의 비전에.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노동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교회 안의 인권이 더 세상보다 더 월등하게 탁월하게 세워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을 또 많이 봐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놓고 사역 가운데 집어넣고 고민하게 되고, 또 하나는 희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희년은 통일과 만납니다.
네. 예. 네.
반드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그 희년적 가치를 추구하다 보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통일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되거든요.
네.
결국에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는 오잖아요.
네. 예.
그 나라는 오기 때문에 그 나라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통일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통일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면 어떤 모델을 우리가 경제 모델을 삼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희년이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시군요.
희년적 사상. 예.
네. 그, 아까부터 계속 어떻게 보면은 북한 선교에 대한 얘기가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고 이, 있으신데, 북한 선교 쪽에, 어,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목사님.
예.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그 북한이 고난의 행군을 한 적이 있었죠.
예.
그 사람들 말로는.
예.
그래서 이제 수많은 아사자들이 생기고 기근이 발생하고 대량 탈북이 일어나고, 그때 이제 구십 년대 한참 힘들었을 때 몇 달 동안 북한을 놓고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예.
새벽에 이제 교회에 가서 기도하면 그 북한에 관한 기도밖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몇, 하여튼 몇 달 동안 울면서 그 북한에 대한 기도를 계속 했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저도 모르게 그 북한을 가슴에 품게 됐죠.
예.
그러다가 이제 신대원 다닐 때 그 여명학교라고 탈북 청소년들 중심으로 세워진 학교가 있습니다.
예. 예.
그 지금 이제 그 재중 동포들도 많이 오는데 그 이 세들이죠.
네. 예.
탈북민 이 세들이 오고, 오고, 오고 있고요. 그 여명학교 선생님이 한 번은 그 신대원에 와가지고 그 여명학교 소개를 한 적이 있고, 그리고 기독교 통일학회에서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걸 계기로 해서 저희가 개척을 할 때, 어, 이렇게 후원하는 곳들을 정하고 하는 과정 가운데서 그 여명학교를 저희가 조금이라도 좀 돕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됐죠.
네.
예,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북한 선교에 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또 그것들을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또 작은 어떤 후원이지만 어, 씨앗을 또 심게 하시고 계시는 과정이신 것 같은데 지역사회뿐만이 아니라 목사님이 다른 추구하고 계신 어떤 사역의 범위들이 있으실까요?
네, 지금 저희 기도 제목이기도 하는데 희년통일 캠프라고 작년에 제가 캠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생뚱맞죠? 예.
아니요. <laughs>
<laughs> 그 희년과 통일을 결합시켜가지고 하는데요.
네.
강원도 철원에 있는 디엠제트를 들어갔다 나오고, 거기서 또 소이산이라는 곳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또 희년에 대한 것에 대해서 강의하고, 어, 마지막 날은 또 래프팅하고 한탄강 래프팅하고 그리고 돌아오는 그건데, 그 캠프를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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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교회 사역 가운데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찌 보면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 게 부동산 문제, 토지 문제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교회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음.
어, 저는 사도행전이 답이라고 봐요.
네.
성령 받은 교회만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가 이 문제를, 교회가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 그걸 놓고 기도하는 중입니다.
네.
예.
아, 정말 제 머리로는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비전을 또 품고 기도하고 계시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일 때는 작은 교회처럼 보이지만 어, 하나님께서 또 큰 뜻을 가지시고 각 교회마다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정말 하나님께서 신원마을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사모님께서는 목사님의 그 목회 활동에서 이렇게 조력자 일도 물론 하시겠지만 어, 또 다른 직업군을 갖고 계시다고 얘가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예, 결혼하기 전부터 어, 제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영어학원 강사를 했거든요.
네. 네, 예.
지금까지도 영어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많이 미안하죠.
그러시군요. 어, 근데 요즘에는 정말 예전에는 사모 하면은 이제 목사님 옆에서 조용히 말없이 이렇게 <laughs> 돕는 그런 이미지가 강했지만 요, 요즘은 정말 사모님들도 전문적인 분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들을 활용해서 또 각자의 그 분야들을 또 이렇게 개척하시면서 함께 그 사역들 가운데 어우러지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사모님도 그렇게 같이 또 하나님께서 나중에 정말 통일이 되시고 <laughs> 하나님께서 또 세계로 그 사역의 길을 여실 때 함께 하실 수 있는 그 길들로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 준비된 교회와 준비된 목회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니, 아닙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신원마을교회 또 최영규 목사님과 사모님이 하시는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두 번째 나와주셨는데 시간이 정말 빨리 가죠, 목사님.
예. 예, 그러네요.
네, 아직도 할 얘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방송 찍을 때마다 시간이 너무 빠르구나, 삼십 분이 정말 긴 <laughs> 시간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느끼는데 어, 두 번째 출연해 주셨는데 우리 청취자분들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은 마무리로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예. 예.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어, 저희가 지금 유월 사일부터 그러니까 평화를 구하는 무기한 저녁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교회에서요?
예, 금요 기도회를 하다가 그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을 취소하는 이야기가 나왔고, 그러나 기도하다가 너무 이제 기도하다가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니, 우리가 이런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이런 사람들만 바라보고 있을 게 아니다.
음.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데 왜 사람들 말에 우리가 일희일비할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제 마음에 주신 게 기도해라.
예.
기도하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때부터 이제 성도들에게 선포하고 무기한 기도회를 하겠다고 했어요.
예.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트럼프가 다시 <laughs> 이렇게 마음을 바꾸면서 아, 내가 괜히 <laughs> 너무 빨리 했나 해가지고 요즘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정말 매달려야 되겠다.
네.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교회 사역 가운데는 저희가 해마다 그 아파트에 있는 청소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경비 분들, 관리실 직원들에서 저희 동네 일, 이, 삼 단지, 세 개 단지 한 칠십 명 정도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이 해마다 이렇게 작지만 선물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하여튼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 일을 계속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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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하나님이 정말 또 다른 사역의 길을 여실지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허락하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정말 작게나마 섬기고 또 사랑을 직접적으로 실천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주셨는데 우리 신원마을교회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들이 날마다 더 크게 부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목사님 오늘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눈 이야기처럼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각자 각자에게 지금도 요구하고 계시는 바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요구하신 앞에 우리가 작은아마 또 행동으로 실천하고 반응할 때 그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찬양 하나 들으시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어노인팅이 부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십시오. 저는 지금까지 신앙의 고민을 나누고 신앙의 고백을 나누는 신고톡의 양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 절로 고백할까요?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네, 네, 우리 같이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옆에 있는 친구 또 동료 선후배 여러분 같은 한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 옆에 있는 분들 같이 손잡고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해서 이 광주 땅에 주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 같이 손잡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한 번 더 주와 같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